유승민 의원 사주를 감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지사에 출마한다고 또 이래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가세연의 강용석 변호사도 경기지사에 또 출마한다고 했는데 두 분이 또 경선에서 만날 것 같아요. 사주를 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일월 칠일생, 대한민국의 경제학자 출신 정치인이다. 정계 입문 이전에는 한국개발연구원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였다. 이후 어, 정계에 입문해 제십칠, 이십 대 국회의원을 역임하였다. 본관은 강령 어, 유씨예요. 대구 출생이다. 어, 출생은 대한민국 경상북도 대구시 중구 봉덕동, 아, 요 옆입니다. 봉덕동이 옆에 있어요. 봉덕동. 어, 성별은 남성, 국적은 대한민국, 거주지는 대한민국 대구광역시 동구 용계동, 본관 강릉, 학력은 미국 미스, 위스콘신, 위스콘신 대학교, 대학원 경제학 박사, 경력은 뭐 한국산업조직학회 사무국장, 캘리포니아 대학교 샌디에고 초빙 교수, 공정거래위원회 자문관, 대통령 자문정책기획위원, 위원, 위원, 한나라당 여의도연구원 원장. 하, 뭐, 막강합니다. 뭐야? 씨, 깜짝이야. 와, 이런, 뭐, 이런 일이 있어. 막 유튜브 자동적으로 막 켜지네. 방송사고네. 방송 방해 하나, 씨. 그리고 바른정당 상임고문, 어, 그리고 바른미래당 공동대표, 지금은 국민의힘이죠. 부모는 유수호, 어, 강옥성은 묘, 형제는 유성정 형, 배우자는 오선혜, 자녀는 일남 일녀, 군복무는 육군병장, 만기 전역, 종교는 불교, 의원선수 사선, 십칠, 십팔, 십구, 이십, 국민의힘, 어, 지역구는 대구 동구 을, 어, 이렇습니다. 사주를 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닭띠입니다. 어, 정유년에 계축월에 갑신일에, 어, 갑신일이에요. 대운수는 영입니다. 어, 임자, 신해, 경술, 기유, 무신, 정미, 병오, 을사, 갑진, 계유 대운입니다. 어, 갑신일주가 닭띠에 소달의 원숭이 날에 태어났어요. 갑목은 큰 소나무입니다. 큰 소나무.
혼중포 이름은 작은 나무예요. 유승민은 큰 나무입니다. 고목. 그래서 뭐 어진인이고 마음이 착하고 어, 측은지심이 있어요. 불쌍한 사람 보면 도와주려고 하는 이 목의 성격입니다. 어, 계축월에 태어났는데 겨울에 태어났죠. 어, 수생목, 모생하, 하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오행이 다 있어요. 시주는 불명인데. 근데 이 사주가 어, 사유축, 어, 금구, 어, 또 어, 일지, 신금, 이 금이 강합니다. 간성. 그 약간 신약, 신약한 사주예요. 그 부모 자리는 정재 정인인데 이거는 지망을 성취하기가 힘듭니다. 또 어머니, 어머니하고 약간 이별수가 있는 사주고, 어, 이 정재, 내 처가 내 어머니를 극하고 있는 사주예요. 그리고 연주 조상 자리에도 어, 정유, 상관, 정관이에요. 그래서 좀 호색담하고 초년에는 명예와 권위가 좀 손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상관이 어, 정관을 이렇게 파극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배신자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이 사주 자체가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일지가 뭐 월지가 정재니까 어, 독실당정하고 인망이 있고 검사하고 저축을 잘합니다. 그래서 경제학과 나왔죠. 정재격이니까 상업, 금융업, 은행, 이 사주는 은행 계통에 일하는 사주예요. 그래서 경제학과 박사고 어, 호문승려가 내처로 옵니다. 근데 약간 지망을 좀 성취하기 어려워요. 그 편관은 일지가 편관인데 어, 내처가 권력을 가진 처고 도화가 있습니다. 연지에 도화가 있으니까 어, 복록이 좀 있어요. 복록. 어, 복록이 있어서 이 사주는 그 뭐 상관이 있는데 정인이 있죠. 정인이 있으니까 사주는 어, 괜찮아졌습니다. 바로 어, 상관은 좋지가 않는데 정인이 부모 아버지 자리에 정인이 있으면서 이 상관을 그렇게 해주니까 정인, 결국은 정인격이에요. 그래서 지식을 이용하는 직업, 본인은 그 어, 양반입니다. 양반. 그래서 부모 덕이 많고 어, 그 문장으로 이름을 날리고 어머니 같은 그런 분이에요. 지혜 있고 학문 총명하고 어, 군자입니다. 군자. 종교를 경신하고 대인의 품격이고 자질이 어느 당정하고 신망을 얻고 자산풍부, 복수상정, 무병시제 이런 뭐 생리안락하고 이런 사주예요. 정인격이니까. 약간은 그 정인과 정재가 동조되어 있으니까 약간은 지망을 좀 성취하기 어렵다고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처갓집 덕으로 이 사주는 부자가 될 수가 있어요. 처갓집 덕으로 부자가 될 수 있다. 조상자리가 좋지가 않는데 다행히 이 사주가 쓰리쿠션으로 되어 있는 사주예요. 그래도 정인이 강한 사주입니다. 수가. 그래서 상관을 극하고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라고, 겨울에 태어났지만은 신약한 사주도 될 수가 있는데, 그래서 하, 하도 좀 약한 사주예요. 겨울이니까. 목, 목이 신약한 사주. 그럼 목화가 좀 길할 수 있는 사주예요. 이 간성이, 편관이 있으니까 하루 또 제살 해줘야 되고, 사유초 삼합이 형성되어 있고, 좀 애교있고 다정하고, 또 뭐 처덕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사주입니다. 음, 시력이 나쁘니까 오히려 나무나 불이 어, 좋은 사주예요. 그런데 좀 신약한 사주다. 대운은 이십 세부터 전물과 관록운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십 세부터 어, 크게 부귀할 수 있다. 이때는 이제 이 전물과 관록을 좀할 수 있고, 오십 세부터 사움이 하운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대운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주에 겨울에 태어났는데 이제 하가 좀 조우적으로 하가 필요해요. 금이 좀 강한 사주니까. 음, 금수가 금이 강하다 사주에는. 그래서 음, 하가 도우면서 이 편관, 일지 편관을 제살해 주면 되기를 하다. 지금 되면 육십 세부터 육십구 세 사이 식신 상관운이에요. 도화운이야. 육십오 세인데 원래부터 도화, 그 상관운이 와 있어요. 그래서 도화 인기가 많아집니다. 정인이 있으니까 상관이 도화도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구 세까지 도화되니까 크게 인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있고, 겨울에 태어났는데 화가 도우면서 대기를 하다. 원래 운세는 임인년은 그 편인 비견이에요. 그래서 계모가 있거나 뭐 양자가 될 수 있는데 역마의 이동수가 있는데 인정 합의되면서 원래 운세는 대기를 한 걸로 나옵니다. 역마 이동수가 있고, 내년에 계모월은 어, 정인 겁재양인이에요. 그래서 뭐 약간 그 파란만장할 수 있고, 그래도 원래 내년에 부부관계는 좋지가 않습니다. 원래 인, 인신충, 내년에 모신 원진살 되고, 그래서 육십칠 세 어, 또 목이 들어오죠. 그래서 목, 어, 육십팔 세, 육십구 세, 칠십 세 대운이 대기를 하고, 원래 그 유월 달에 어, 오월 달, 유월 달 뭐 삼, 사, 오, 육 운세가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여름에 유월 달에 지방선거 뭐 경기지사에 어, 경선에서 이기면 당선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사주가 제가 봤을 때는 어, 화가 도와 있어요. 하운이. 그래서 오십 세부터 어, 겨울이 태어났기 때문에 화가 도우면은 금이 강하니까 오히려 이 화가 금을 어, 제살해 줘서 대기를 합니다. 어, 정인이 강하니까 화가 도와도 괜찮아요. 이 사주는 화가. 화가 도와도 상관이 도와도 어, 대기를 하다. 어, 연지 상관이 있어도 어, 대기를 합니다. 약간은 이제 배반하는 거는 이제 상관, 정관이 있어서 명예 권위를 좀 손상할 수 있었고, 부모덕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생가에 오래 머물지 않는 이런 어, 특징이 있어서 그렇고, 사주는 뭐 <clears throat> 상관, 어, 생, 생재, 어, 화생토, 토생, 금, 금이 강한 사주, 금, 금생수, 수생목. 그래서 하, 화가 용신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사주 하. 어, 상관이 도와도 괜찮아요. 정인이 강한 사주예요. 정인. 어, 금, 금수가 강한 사주니까 목화, 어, 목화가 어, 들어오면 좋은 사주예요. 그래서 어, 토, 이십 세 초년에 뭐 십구 세까지는 해자축 운이 도와서 어, 그런대로 이제 공부를 많이 했고, 이십 세부터 경술, 이, 이 편관, 편재, 큰 재물이 도와 대기를 하고 갈록. 어, 이 삼십 세 기유대운은 또, 어, 정재, 정관, 대박났죠. 삼십 세, 사십 세 무신대운은 편재, 편관, 어, 큰 재물과 갈록이 도왔고, 오십 세 정미대운은 또 상관, 정재, 어, 대기라죠. 천익인. 육십 세 병무대운은 또 식신, 상관, 화가 부족한데 화가 도와 대기라고. 칠십 세 대운 또 을사대운 또, 어, 목화가 도웁니다. 급제, 식신, 그 대기를 해요. 어, 팔십 세까지 전체적으로 팔십구 세까지 어, 목이 도우니까 대기를 하고, 구십 세 어, 어, 계모대운은 급제, 상관, 양인이에요. 그 이 대운이 안 좋습니다. 수가 도우니까. 그래서 이 사주는 어, 화가 용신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겨울태에서. 그래서 대기를 하고, 어, 사주는 이제 천을귀인이, 그 축토죠. 축미가 천을귀인인데, 어, 월지가 천을귀인이에요. 그래서 지혜 있고 총명하고, 어, 널리 사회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빠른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합의되어 있어서. 그래서 자체가 정재니까 은행계통에 어, 크게 출세하는 사주예요. 사주가 좋은 사주입니다. 사주가 구조가 어, 상관이 있어도 정인이 옆에 있어서 좋아지고, 또 정인이 어, 정재가 정인 정재 뭐 동주가 돼도 축중에 계수가 통한돼서 정인격이에요. 격연성됐고 어, 정인, 정관, 정재, 어, 재색겸비한 사주예요. 굉장히 좋은 사주, 이 사주가 합의되어 있고 정관이 그 사주가 관록이 되기를 하고 재색겸비하고 도화가 있고 또 뭐 상관이 정재를 생각하니까 복록이 많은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복록, 복록이 굉장히 많은 사주다. 어, 원래는 이 상관을 합해서, 합해 주니까 굉장히 대길한 이런 운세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운세가 굉장히 대길해서 좋은 당선에 당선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비인이, 비인이 있으니까 약간 모험을 하다 좌절될 수가 있고, 음, 뭐 관록이 많은 사주예요. 관록이 많고, 어, 축미가 천을 이긴다. 축토가 어, 천을 기인이 있습니다. 천을 기인이 있고, 음, 원래 역마죠. 원래 역마니까 좀 많이 움직인다. 많이 움직임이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뭐 좋은 어, 결과가 있겠습니다.